예, 안녕하십니까. K하입니다. 12월 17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여기는 황지연못입니다. 그래도 뭐 생각보다 많이 춥지가 않습니다. 뭐 한 20도 떨어질 것 같았는데 어제 10시 30분쯤 제가 터미널 도착했을 때 영하 7도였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그런데 한 8도 정도 더 떨어진 것 같습니다. 여기는 황지연못입니다. 예, K하입니다. 이야, 이렇게 중무장을 하고 출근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막차에서 이렇게 좀 늦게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영하 16도. 허허. 겨울 날씨 치고는 뭐 그렇게 보통 날씨인데 일단 뭐 바람이 안 불어서 다행입니다. 낙동강 1300리 예서부터 시작이 된다. 황지입니다. 황지연못에 잠시 들렸습니다. 아유, 12월 17일 일요일 아침 7시입니다. 지금. 어유, 깜짝 놀랐다. <laughs> 고기 먹고 나오는구나. 야, 너도 겨울에 추운데 고생이 많구나. 여기야 상지입니다. 황지연못 상지. 상지고 요 밑에가 이제 중지고. 예. 이 황지연못은 암만 추워도 얼지가 않습니다. 요 밑에가 이제 하지라고 해서 세 개의 이 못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카메라 들고 있는 손이 <laughs> 저립니다. 손끝이 저립니다. 아, 저도 뭐 그렇게 <laughs> 건강한 입장이 못 됩니다. 해마다 이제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이제 정기검사를 받는데 고혈압도 있고 뭐 고지혈도 있고 그렇답니다. <laughs> 예, 여러분 오늘같이 추운 날은 옷 든든하게 입고 다니십시오. 아, 좀 체력적으로 좀 약하신 분들은 이런 맹추위에는 염려스럽습니다. 항상 몸이 뜨끈뜨끈해야지. 더우면 벗어놓으면 되니까. 예, 그래서 저도 이렇게 중분장을 하고 <laughs> 오늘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황지연못입니다. 예, 여러분, 일요일 아침입니다. 7시입니다. 잠자리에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저처럼 출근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건강하셔야 됩니다. 행복한 일요일 보내십시오, 여러분. 예, 태백 황지연못에서 K하하가 인사 올렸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일요일 보내십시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